잠깐만 유튜브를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할게요. 준비! 자, 킥 준비됐나요? 킥? 우리 킥 들리시나요? 채연씨 들리시나요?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쓰리터치 이상해야 돼요, 무조건. 그렇죠? 자, 6시 7분에 시작했고요. 노래 틀어드리겠습니다. 스로인 하겠습니다. 스로인. 자, 투터치 하시면 바로 얘기해주세요. 사실 유튜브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오! 오호! 자, 맞아요. 쓰리터치 맞아요. 아, 쓰리터치 했어요. 투터치 했어요? 아, 투터치입니까? 그럼 파울 하겠습니다. 양심껏, 네, 양심껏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가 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쓰리터치 하셔야 돼요. 계속 하세요. 그렇죠. 쓰리터치. 자, 코치님. 킥 어딨나요? 아, 이거 괜찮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쓰리터치 하셔야 돼요. 오케이, 파울! 자, 이걸로 하세요. 자, 이걸로 하세요. 산체스님. 무조건 쓰리터치. 네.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어드밴티지로 하겠습니다. 아니, 아직 아니에요. 아직 5분 안 지났어요. 자, 계속 쓰리터치 하세요. 마이크 뭐죠? 오케이. 자, 아웃, 스로인, 스로인. 아, 스로인, 스로인. 자, 무조건 쓰리터치 하셔야 됩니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골킥. 자, 박코치님 골킥으로 해주시겠습니다. 자, 볼 스윙을 해보세요, 계속. 쓰리터치 하면서 하나, 둘, 그렇죠. 그렇죠. 자, 볼 스윙을 해봐야 돼요. 자, 형광팀 플레이 하겠습니다. 형광팀 플레이.
자, 3분 남았습니다. 3분. 자, 어게인 하겠습니다. Again, 스로인 어게인 하겠습니다. 목소리 들리나요? 네. 형광팀의 어게인 하겠습니다. 자, 스로인. 김희미 선수 잡았습니다.
우와.
야, 골키 나왔어요. 골키 나왔어요. 자, 여기서.
오, 안 나갔어.
자, 파울입니다. 투터치 해놨어요. 자, 파울입니다. 자, 분홍팀 골 하겠습니다. 자, 투터치가 나왔어요. 자, 분홍팀 골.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네. 분홍팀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산체스 잡았습니다. 쓰리터치 하셔야죠. 그렇죠. 자, 골밑으로 자, 파울입니다. 자, 파울이죠. 쓰리터치 하셔야 됩니다. 자, 형광팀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2분 남았어요. 2분. 자, 좋은 슈팅 나왔고요. 트라오레님. 자, 아웃 됐고요. 자, 코너킥 하겠습니다. 자, 1분 뒤에는 자유롭게 플레이하시면 돼요. 1분 뒤에. 마지막 1분 남았습니다. 1분. 송재형 코치님 들으시나요? 잘 들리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쓰리터치죠.
우와.
올렸습니다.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계속하세요. 자, 투터치죠. 자, 파울입니다. 분홍팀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5분 끝났어요. 자, 이제부터는 자유롭게. 자, 자유롭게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자유롭게. 자, 메시. 자, 좋은 킥이 나왔어요. 자, 메시. 오!
우와.
우와! 이야, 방금 진짜 메시였어요. 방금은 박주영 선수가 추격전에서 기어차 드리블. 와, 좋은 플레이 나왔습니다. 우리 기성용 선수 좋은 패스 나왔고요. 자, 지금부터 자유롭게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비에이라 선수 잡았고요. 자, 최대한 공간 넓게 활용하시면서 우리 오비팀들도 최대한 한번 플레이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트라오레.
자, 잡았고요. 자, 빼줬습니다. 이영표님. 자, 스콜스. 자, 플레이메이커죠. 자, 좋은 패스. 네, 잘 봤습니다. 자, 장기현, 우리 편집자, 메인 편집자죠. 좋은 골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동도 음바페. 넘었어요. 좋은 패스였어요. 자, 마시무스. 자, 오! 오, 네. 끝까지 머리를 갖다 대는 우리 손정현, 우리 허리케인 선수. 자, 장산동 비에라님. 네, 해리케인. 아, 좋습니다. 자, 오늘 선수 배운 디딤발. 자, 오프사이드 아니에요. 자, 디딤발을 생각하면서 플레이 해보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우리 케인님이 박지성 선수한테 볼을 줬는데 아쉽습니다. 예. 아, 아쉽게도 아웃이 됐고요. 자, 골킥으로 경기가 가겠습니다. 자, 우리 조장님, 스콜스. 아, 네, 좋은 원터치 패스. 우리 해리케인 잡았고요. 자, 메시 뺏어냈어요. 오! 자, 잘 보긴 했는데 조금 더 약하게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자, 우리 선수들 열심히 뛰어주고 있습니다. 아, 자, 손흥민 잡았어요. 손흥민 잡았어요. 가운데 해리케인, 박지성과 골 경합하고 있습니다. 네, 파울은 아니죠. 네, 이영표.
사이드 벌려야 돼요.
오, 네, 아웃됐고요.
여기로.
자, 우리 음바페 선수 스로잉 하시면 됩니다. 발 끼우시지 마시고요. 볼에 집중해서 스로잉 하시면 됩니다. 자, 플레이. 트라오레. 오, 오늘 배운 거 나왔어요. 자, 계속 플레이, 계속 어드밴티지. 좋아요. 트라오레.
오.
트라오레. 오!
오.
오, 조심! 야, 골키퍼가 상당히 좋네요. 자, 기성용. 자, 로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확실히 보고. 그렇죠. 앞으로 가야죠. 자신있게, 또, 안 되면 자신있게 주고. 끝까지. 자, 오늘 배운 플레이 생각하면서. 자, 아웃됐습니다. 자, 우리 형광팀 스로인. 자, 현재 스코어는 우리 YB팀이 1대0 앞서고 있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스로인. 자, 우리 기성용 선수의 스로인으로 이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때는 수비가 벌려줘야 돼요. 여기로. 여기 쫙.
이게 볼륨이었네요. 자, 이제 좀 더 보셨죠? 자, 여기서, 자, 아자르한테 갔어요. 헤딩! 자, 끝까지 가나요?
자.
비라, 산체스. 자, 사이드 준비해야죠. 오! 우와!
오, 방금은 뭐 이거 못 막는 슈팅이었어요. 와, 막기 어려웠습니다. 자, 그대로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현재 스코어 2대0입니다. 2대0. 아직 자, 시간이 많으니까요. 선수들 저도 화이팅 있게 가보겠습니다. 자, 실수하더라도 괜찮으니까 자, 서로 얘기하면서 자, 최대한 안 다치게.
오, 블로킹. 오, 블로킹.
자, 우리 선수 안 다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걷어냈고요. 우리 형광팀 스로인 가겠습니다. 자, 트라우레 잡았습니다. 자, 넘어가나요?
아이고.
자, 기성용, 산체스. 자, 스콜스 벗어냈고요. 자, 안 다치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좋습니다.
자, 여긴가요? 하프턴. 아이고, 점프.
오!
오.
Good 패스예요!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와, 너무 좋은 패스였습니다. 이영표. 좋아요.
와, 우와.
연결. 그렇죠. 비에라.
자, 사이드 손흥민 침투 사이드.
자, 트라우레 잡았어요.
오, 이거.
쉽게 나가죠.
아이고.
아, 네, 방금은 업사이드 했고 조금 더 거쳐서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거쳐서 우리 패스 플레이를 하면 나오겠습니다. 자, 기성용 잡았습니다. 자, 박지성. 자, 산체스 잡았고요. 자, 메시 좋아요. 메시. 영상도 메시와 실패 메시 합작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자, 업사이드입니다. 양정표 해리케인 업사이드예요. 자, 비에라니 하시면 됩니다. 자, 아, 네, 조금 튀었네요. 네, 우리 선수 조금만 더 거쳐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자, 아직 시간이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선수들 조금 소통하면서 마시아 벌려야죠! 음바페 준비해야죠. 나가야죠, 음바페. 음바페 선수 잡았으면 음바페 선수 최대한 공격적으로 나가셔야 돼요. 알겠죠? 옆에보다는 앞쪽으로 나가셔야 돼요. 도자기 좋아요. 도자기 좋습니다. 한 번 더 하셔야죠. 좋아요. 내려가셔야죠. 우리 도자기님 조금 더 빠르게 빼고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비란이 좋아요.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우리 동방팀은요, 스콜스 팀이랑 해리케인님한테 볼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자, 아자르. 제가 안 다치게. 자, 산체스 잡았습니다. 자, 로이스. 자, 빌드업을 천천히 이어가고 있는 우리 김성태 선수. 자, 여기서, 자, 빼줬어요. 오! 야, 좋아요, 좋아요. 네, 좋은 시도였습니다. 아자르 선수. 자, 골킥 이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안선수 잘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소통하면서 해볼게요. 자, 좋은 골킥. 해리케인, 손흥민한테 연결되는 볼이 조금 튀었고요. 자, 우리 선수들 조금 더 재밌게 소통하면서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신평도 메시와 여상도 메시가 오늘 잘 맞네요. 자, 산체스 나왔고요. 스콜스한테 가는 볼이, 자, 아웃되는 볼, 자, 스로인 하겠습니다. 우리 형광팀은 윙포들이 좀 더 벌리셔야 돼요. 더 벌리셔야 돼요. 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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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오! 아, 좋아요.
와우.
좋아요. Good 패스였습니다. 아자르님 좋았습니다. 자, 좋습니다. 괜찮아요. 이런 시도 좋습니다. 자, 미드필더에게 자꾸 연결이 돼야 돼요. 그렇죠. 이런 거예요. 역시 비에라님 이런 패스 너무 좋습니다. 괜찮아요. 뺏겨도 괜찮아요. 자, 좋아요. 스페이스 좋습니다. 자, 반대 넘어가네요. 자, 연결해야죠. 또 한다. 확실하게. 그렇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하면 돼요.
사이 뛰어야지, 음바페. 오, 그렇지.
자, 어차피 해야죠. 자신있게. 좋아요. 수비 좋아요. 아, 이영표 좋습니다. 확실히, 아우.
와.
자, 반대로 있습니다. 좋아, good 패스예요. 와, 골키퍼 잘하네요. 야, 우리 장도연 씨가 우리 편집자인 만큼 경기도 편집을 하고 있어요. 경기도 편집을 해가고 있습니다. 잘 잘라주고 있어요. 자, 해리케인. 아, 해리케인! 해리케인!
이야.
해리케인! 아, 역시 한방 있는 선수. 해리케인. 아, 스콜스 여유있게. 자, 오늘 디디팔. 여러분들 디디팔 생각해야 돼요. 디디팔 생각해야 됩니다. 자, 잘렸어요. 자, 산체스. 자, 박지성. 자, 이영표. 아, 역시 이영표 선수가 커버하겠습니다. 우리 도장이님 좀 더 빨리 내려가셔야 되고요.
이야.
자, 가운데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가운데를 지켜주셔야 돼요. 아, 좋아요. 연결. 그렇죠. 또 받아주셔야죠. 아, 좋아요. 넘었어요. 오프사이드 아니에요. 손흥민, 트라오레. 자, 핸드볼입니다. 핸드볼.
자, 분홍팀 핸드볼, 분홍팀 볼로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 잘해주고 있고요. 자, 핸드볼 파울이고요. 괜찮습니다. 우리 선수 안 풀리더라도 안 풀릴 수 있어요. 저럴 때마다 계속 소통하면서 재밌게 한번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그렇죠? 안 돼도 계속 주고받고 하면서 시도해보는 거예요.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아, 좋습니다. 우리 YB 좋습니다. 때려주고. 좋아요. 하세요. 좋아요. 때려야죠. 아, 네, 좋았습니다. 왼발표 좋았어요. 왼발표 방금은 슈팅. 자신있게 알겠죠? 괜찮았습니다. 자, 우리 스콜스, 그렇죠. 스콜스랑 해리케인님한테 잘 많이 들어가야 돼요. 좋아요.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만들고 있습니다. 또 해야죠. 좋아요. 트라우레 해야죠. 오! 우와!
와.
우와! 너무 좋은 슈팅이에요.
우와, 씨.
기회랑 때려야죠.
빨라, 빨라, 빨라.
와, 메시. 빨라요, 빨라요. 안 다치게. 자, 막시무스님을 가고요. 오늘 배운 디딤발 생각하면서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볼 소유. 슈팅 없으면 빨리 볼 소유 해야죠. 아, 괜찮아요. 쌤이 좋습니다. 네, 성공이 좋습니다. 자, 스로인 하겠습니다. 자, 벌써 전반전이 20분 다 돼가네요. 벌써 17분에 시작했으니까 27분 되면 20분이 됐네요. 자, 32분 되면 전반전이 끝납니다. 자, 여러분들 시간이 많습니다. 아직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 연결해야죠. 그렇죠? 좋아요!
우와.
우와, 좋은 플레이!
우와.
우와!
우와.
이야! 2대1 오패스에 의해 우리, 와, 골키퍼가 미쳤네요, 오늘. 우리 당진 골키퍼, 저런 골키퍼 보면 공 너무 좋으시거든요. 후반전에 기대하세요. 자, 좋습니다. 와, 방금은 우리 트라르님과 우리 금정구 해리케님의 2대1 패스 굉장히 좋았고요. 자, 조금 더 만들어 나간 플레이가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자, 막시무스, 손흥민. 그렇죠. 쉽게 쉽게.
도자기님이 더 내려가서 받아야 돼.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소유해야죠. 오비 빼고, 오비 빼고.
도자기님이 내려가서 받아야 돼, 도자기님.
그렇죠. 디딤발. 디딤발. 메시.
어.
뭐예요, 메시. 오! 오, 막았어요. 들어갔나요? 아, 좋아요. 잘 막았는데. 우리 생각보다 우리 메시님이, 신평 메시님이 굉장히 파괴력이 좋으시네요. 스피드도 좋으시고요. 자, 괜찮습니다. 우리 오비팀 괜찮습니다. 아직 시간 많습니다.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아직 시간 많기 때문에 조금 더 화이팅 있게 한번 플레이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큰정국 K님, 스콜스님. 자, 산체스, 손흥민. 자, 찬스가 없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오비팀도 찬스가 없는 게 아니에요. 음바페 좋습니다. 산체스 빠르빠르게 나가야죠! 나가야죠! 손흥민 나가야죠! Good 패스!
우와.
와! 아니, 지금 골키퍼가 노이어예요, 노이어. 와, 골키퍼가, 와, 거의 스위퍼 역할을 같이 해주고 있어요.
하프턴.
야, 좋습니다. 메시 잡았고요. 기성용 패스 받은 메시.
아무도 없어. 받아줄 사람이 없어.
자, 신평 메시.
받아줄 사람이.
어! 와! 자, 때렸으면 됐습니다. 자, 들어갔어요. 이야! 와! 야, 만회골 나왔습니다. 와, good 패스 깔끔한 마무리. 우리 스콜스님의 패스와 아자르님의 good 패스와 깔끔한 마무리였습니다. 자, 아직 전반전이 하세요. 5분 남았습니다. 5분. 5분이면 한 찬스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좋은 패스요. 아, 네, 이어폰이 좋은 수비였고요. 스로잉 하겠습니다. 우리 분홍팀 스로잉. 분홍팀. 자, 분홍팀 할게요, 분홍팀. 자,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자, 스로잉. 자, 트라우레 잡았고요. 자, 박지성. 자, 넘어가나요? 트라우레 연결해야죠, 연결해야죠. 연결해야죠. 그렇죠. 연결, 리턴. 안 되면 사이드 빼고요. 치고 나가야 돼요. 안 되면 다시 거쳐서 갑시다. 그렇죠. 자, 여기서 뺏기면 안 돼요. 여기서 뺏기면 안 돼요. 그렇죠. 계속. 좋아요. 또 해요. 좋아요. 계속. 좋습니다. 자, 빠르지 말고요. 때리는데요. 아, 네, 안 다치게 조심하시고요, 선수들. 자, 골킥 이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4분 남았네요. 전반전이 4분 남았습니다. 자, 목소리 어떻게 들리기 위해서 목소리 조금 줄였고요. 자, 이래도 좋습니다. 와, 도자기. 자, 빠졌어요.
응?
업사이드 아니에요. 자, 아자르. 아, 네, 연결되는 볼이. 자, 기성을 치고 갑니다. 자, 비나 빼내냈어요. 역습이에요. Good 패스예요. 우와, 엄청난 패스가 나왔습니다. 우와, 미쳤어요. 야, 골키퍼도 미쳤고, 스콜스님의, 와, 기가 막힌 패스. K님의 침투 좋았습니다. 와우. 확실히 오비팀들이 플레이를 많이 잘해요. 자, 롱스로인 위협적이죠. 자, 세컨 볼. 자, 여기서 가나요? 메시. 기성용. 자, 서울 하나님 수비 잘해주고 있고요. 자, 업사이드 아니에요. 업사이드 아니에요. 지금 우리 수비 예상도 메시 미쳤습니다.
자, 신평 메시 박지성 잡았어요. 좋아요. 또 해야죠.
우와.
자, 신평 메시. 신평 메시 여기서 오! 아웃되는 볼. 자, 스로인 하겠습니다. 전반 현재 스코어 3대1이고요. 지금 3분 남았네요. 전반전이 3분 남았습니다. 자, 해리케인님, 이어폰님이 뺏어내나요? 자, 오!
오.
야, 뭐야 이거.
우와.
와, 산체스 4대1입니다. 야, 괜찮습니다. 우리 어빈 주원님들 후반전에 나갔기 때문에 자, 괜찮습니다. 계속 화이팅 소통하면서 자, 에너지 잃지 말고 해볼게요.
와.
자, 전반 2분 남았습니다. 우리 와이프도 화이팅 하시면서 서로 좋게 좋게 얘기하시면서 한번 해볼게요. 아, 들어간 볼이 살짝 길었고요. 자, 2분 남았습니다. 전반전 2분 남았습니다. 자, 스콜스. 박지성. 볼 소리 드리블. 오프사이드 아니에요. 살려야 돼요. 자, 아웃 됐고요. 자, 골킥 하겠습니다. 자, 전반 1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전반전 1분 남았습니다. 화이팅 할게요. 자, 앞에 스콜스 줘야죠. 그렇죠. 자, 더 움직여줘요. 볼 움직여줘야 돼요. 괜찮아요. 다시 하면 돼요. 자, 오프사이드입니다. 자, 우리 해리케인이 오프사이드예요. 자, 네, 심판한테 항의해 주시면 전반 끝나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넘었어요. 아자르, 트라오레, 오! 와, 좋았어요, 좋았어요. 네, 바운드가 찾기 어려웠지만 괜찮은 시도였습니다. 자, 이제부터 볼이 나가면 아웃 처리하겠습니다. 우리 전반전 끝내겠습니다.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롱킥. 오, 잘 돌려줬고요. 아웃되면 안 돼요, 이제. 자, 빨리 하셔야 돼요. 자, 마지막 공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사이 나와줘야 되고요. 그렇죠. 좋아요. 이런 연결 해줘야 돼요. 조금 길었죠.
우와.
좋아요. 좋아요. 뒤에도 있습니다. 좋아요. 스콜스.
오, 손흥민님 움직임 너무 좋았습니다.
돌아섰어요. 반대.
우와,
우와, 코너킥. 자, 마지막 공격하겠습니다. 코너킥. 자, 이거 하고 전반전 마칠게요. 와우. 찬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골대 앞으로 가야 돼요.
자세요.
골을 넣으려면. 골대 앞으로.
올렸어, 뒤에.
자.
아, 여기서 슈팅이 나오나요? 여기서. 자,
우와.
자, 자, 전반전 끝내겠습니다. 전반전 끝내겠습니다. 자, 아니에요. 시간이 이미 오버됐어요. 추가 시간 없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